지금 제가 사실은 말씀드린 세 곳은 비싼 곳이 더 비싸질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안녕하세요, 네오집스 가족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께서 아주 궁금하실 지역에 대해서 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바로 조지아의 애틀란타 지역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려고 합니다. 요즘 애틀란타 굉장히 많은 관심이 있으실 텐데 저희가 귀한 분 모셨습니다. 대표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틀란타 조지아에서 부동산 에이전트로 일하고 있는 김성희 살리킴이라고 합니다.
그 애틀란타 가신 분들 보면은 정말 호불호가 있으시더라고요. 아, 나 애틀란타 너무 잘 왔다. 그리고 아, 애틀란타 조금 뭐 심심하기도 하고 이게 다시 또 뭐 캘리나 다시 뉴욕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이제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희가 오늘 한번 이 이야기 먼저 나눴으면 좋겠어요. 애틀란타 생활을 이제 대표님도 거의 삼십 년을 이제 하시다 보니까 어, 생활의 한번 단점 먼저 저희가 한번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을까요?
우선 단점에서는 사실은 예전에 뭐 십오 년, 십육 년에 여기에 이주해 오신 분들은 사실은 젊은 분들은 거의 돌아가신 분들이 참 많았었어요. 그 이유는 뭐 일자리가 없다, 뭐 그런 상황이었는데 사실은 지금의 단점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의 단점은 어떻게 보면은 아, 문화시설이 많지 않다. 그러니까 큰 도시에서는 아이들 데리고 뭐 오신 분들은 박물관 아니면 갤러리, 그림을 보러 간다거나 근데 그런 게 많이 없다라는, 조지아는 갈 만한 곳이 없다. 그게 이제 제 생각할 때 요즘 생활에서 부딪히는 거니까 이제 첫 번째인 것 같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날씨가 편차가 참 심하다라는, 캘리에서 오신 분들이 많이 컴플레인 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 네.
<laughs> 어, 아침에 너무 추웠다가 낮에는 너무 덥다.
네네.
또 이제 범죄율이 조금 사실 rating으로 본다면 높게 나올 거예요, 조지아가. 사실은 범죄율은 이제 아틀란타 다운타운 쪽에 이제 그쪽을 부각을 시키면 그런데 사실은 많은 한인분들이 살고 있는, 또 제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는 사실은 그닥 피부로 와닿지 않는 부분들이 있고, 예전에 이제 잡이 없다는 지금은 많이 해소가 된 것 같아요.
크게 네 가지로 문화시설이 많이 없었다. 그리고 조지아의 날씨 일교차. 그리고 세 번째는 범죄율이 높은데 그건 이제 다운타운 기준으로 했을 때 굉장히 높고 한인분들이 거주하시는 곳은 그렇게 범죄율이 높진 않다. 네 번째는 잡이 어, 없다. 근데 요즘 한인 기업들도 그쪽으로 많이 가시지 않나요?
어, 그래서 이제 잡이 없는 건 이제 예전에 저희 단점이었고 사실은 지금은 아니에요. 해소가 된 것 같아요. 지금은 사실은 벤더들도 거의 젊은 분들이 많이 오고 계셔서 예전에는 나이 드신 분만 오시는 곳이 조지아다 그런 인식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전혀 아닙니다.
자, 생활하시면서 아, 애틀란타 이래서 좋다라는 장점 부분도 제가 지금 궁금하거든요.
아, 네. 어제 마침 뉴멕시코에서 오신 손님들이랑 같이 차를 타고 집을 보러 갔었어요.
근데 이제 그분들이 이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이렇게 시골스러운 친환경적인 면도 있고 또 도시에 굉장히 장점들 많잖아요. convenience한 뭐 로케이션 아니면 식당 뭐 이런 것들도 이렇게 시골과 도시가 어우러져 있는 거 처음 봤다. <laughs> 어, 그래서 사실 아이들 키우기에는 참 안전하고 시골스러운 부분 그런 것도 있고 또 근데 생활에서는 불편하지 않고 그게 가장 큰 장점 첫 번째인 것 같아요.
<laughs> 음, 친환경적이다. 또 두 번째는 어떤 게 있을까요?
한인 상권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 그리고 어떤 분 표현에 의하면, 어, 한인 마트가 이렇게 많이 몰려있는 곳도 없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 식당들도 많이 생기고 있고 그리고 또 병원 시설도 잘 돼 있고 사실 웬만한 병원도 영어 쓰지 않으셔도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참 장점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또 날씨 얘기지만 이제 날씨 단점이었잖아요.
네네.
근데 세 번째 장점에도 날씨는 들어가는 것 같아요. 한국과 거의 비슷하게 사계절이 있다고 보셔도 돼요. 저희 단풍놀이도 가고요. <laughs> 근데 멀리 가지 않아도 운전하면서도 느낄 수 있고 그래서 조금 한국보다 좀 덜 덥고 덜 춥고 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캘리에 있으면은 거의 뭐 항상 거의 뭐 여름 아니면은 이렇게 짧게 봄, 가을 이제 이 정도인데, 네, 애틀란타에 계시는 분들 보면은 다 한국 날씨처럼 완전히 뚜렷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사계절을 느낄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 애틀란타 하면은 또 학군들 이야기를 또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참 거기 public high school들도 굉장히 많을 텐데 혹시 그 중에서도 한인분들이 많이 좀 선호하시고 하는 학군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 좀 듣고 싶어요.
그쵸. 학군은 사실 빼놓을 수 없죠. 부동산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조지아의 퍼블릭 스쿨이 거의 오백 개가 넘어요. 그 중에서 저희가 이제 랭킹을 따진다라고 했을 때 과기고라고 여기서는 말하죠.
네네.
과학고등학교라고 해서 귀넷 School of the Mathematics, Science and Technology, 지에스엠에스티라고 부르고 있는데 그게 number one입니다. 근데 이제 거기는 귀넷 카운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거기에 살기만 하면 apply 할 수 있는 자격이 됩니다. 그래서 아시안이 거의 사십 퍼센트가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중에 한국 학생들도 되게 많고요. 중학교 때 일부러 이 고등학교를 보내고 싶어서 이주하시는 부모님들도 계세요. 카운티 쪽으로. 두 번째로 number one인 학군이 왈튼 High School이라고, 조지아의 왈튼 High School은 굉장히 옛날부터 전통 있는 학교죠. number one으로. 지금은 랭킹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왈튼 High School 있고 그 지역은 마리에타 쪽인데 한국에서 문의하시는 분들은 마리에타 쪽을 많이 선호를 하시는데 사실은 한인 상권과 또 이제 주택이 조금 나이가 많아요.
<laughs>
그래서 그쪽을 알아보시다가 결국은 뭐 귀넷 카운티로 오시는 분들도 좀 계세요. 세 번째로는 노스뷰 High School입니다. 존스크릭 시티 들어보셨죠?
네, 존스크릭 유명하죠. 학군 좋기로.
네네. 그쪽에도 한인들도 많고, 아시안 비율이 거의 육십 퍼센트예요. 근데 공부 잘하고, 잘하는 학교죠. 그래서 노스뷰가 삼 등.
학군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부동산 이야기가 되게 궁금해요. 그래서 애틀란타 지역의 부동산에 대해서 한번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유입되는 인구로 주택은 공급은 부족해요. 올해 지금 하반기 들어서는 제가 피부로 느끼는 건 약간 인벤토리가 조금 늘어가고 있는 느낌 받고 있습니다. 올해 초나 어, 작년까지는 primary order가 더 많았다면 지금은 조금 투자자의 문의가 조금 많은 편이에요.
어, 근데 금리가 지금 아직도 높은 상황인데도 투자자분들이 어, 투자 문의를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금리는 높지만 어쨌든 금리가 낮았을 때는 아무리 금리가 낮았어도 집을 가질 수가 없었어요. overbidding의 십 퍼센트 그중에 정말 묻지마 오퍼였거든요.
<laughs> 맞아요.
지금은 사실은 금리가 높기 때문에 약간은 바이어들한테 찬스도 있어요.
음.
약간 딜이 좀 됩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그전에는 뭐 투자자는 정말 십 퍼센트를 얹으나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이자에도 금리를 더 내더라도 그 대신 프리미엄을 올려서 사지 않는다면 그게 사실은 알오아이가 조금 더 맞을 것 같아요.
음.
좋은 집만 있다면. 음.
네네네. 맞습니다. 지금 한국 기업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잖아요. 이미 들어와 있는 곳들도 있고 또 벤더들도 늘어가고 있을 텐데 이게 바로 그 수요가 늘어나는 현상 중에 가장 큰 게 이제 기업이 들어오는 건데 지금 어떤 기업들 들어가 있죠?
어, 네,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죠. 뭐 현대랑 기아는 오- 들어온 지 오래됐죠.
네.
그 뉴난 쪽에 조금 남쪽에 위- 공장이 있다 보니 이제 그쪽도 많이 개발이 됐고, 그리고 지금 음, 한 사 년 됐죠.
음.
에스케이 배터리라고 해서 정말 정말 큰 공장이 들어왔는데, 사실은 지금 에스케이 공장이 하나 더 생기고 있어요.
네네.
카터스빌이라고. 그쪽에 이제 직원들도 많이 가고, 또 뷰포트 쪽에 살고 있던 직원들도 그쪽으로 발령을 내고 있고, 큐셀도 그 카터스빌 근처에 있거든요.
음.
씨제이, 뭐 삼성, 현대전기, 현대중공업 정말 많이 들어와 있고, 그다음에 한화제지, 종이회사 너무 많습니다. 사실은 또 거기에 딸려져 있는 벤더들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 그러니까 정말 예전에는 잡이 없다고 해서 돌아가신 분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정말 어, 잡 창출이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laughs> 음.
주택도 부족하고요. 네.
제가 반대로 그 회사에서는 직원을 지금 많이 못 뽑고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이제 반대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전에는 이제 잡이 없다라고 했는데 이제는 사람들을 뽑아야 되는데 네, 사람들을 맞습니다.
네. 그렇죠. 일할 사람이.
이게 반대 상황이 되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제 사람들이 몰릴 수밖에 없는 이유인 것 같고, 또 이제 애틀랜타 지역에서 많이 좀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 앞으로도 이제 대표님이 보시기에 어느 지역이 괜찮을 것 같다, 이 부분들을 좀 네오집스 시청자분들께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구글 맵으로 한번 보면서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한인들이 제일 많이 살고 계신 곳이 스와니 지역이에요. 그러니까는 스와니 지역은 제 생각에 계속해서 어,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지역일 것 같고, 미국 전체 조지아로 봤을 때는 제가 생각할 때는 넘버원은 알파레타 지역인 것 같아요.
어, 네네.
네, 알파레타는 그 시티에서 오백 밀리언 정도를 투자를 해서 지금 현재 있는 몰을 renovation을 해서 쇼핑센터를 크게 만든다고 해요.
음,
그렇게 되면 이쪽 지역에 주택이 있는 분들은 집 가격이 더 뛸 것 같고요. 자, 제가 볼 때 첫 번째는 알파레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마리에타 쪽을 제가 생각하고 있어요. 마리에타는 아까 왈튼 하이 스쿨이 있는 지역이 마리에타예요.
네네.
그런데 이제 학교는 옛날부터 좋았죠. 아까 말씀드린 제가 에스케이 배터리 공장이 들어와서 지금 여러 가지로 주택 붐이 일어나고 투자자가 들어오고 있는 곳이 카터스빌이라고 이 근처예요. 근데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은 이쪽에는 아무것도 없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네네.
아버님은 이쪽으로 출퇴근을 하셔도 가족들은 이쪽에 있고 싶어 하셔요.
음,
학교도 아이들이 다녀야 하고 하니까 빠르면 한 사오십 분 정도 거리거든요.
네네. 음, 음,
뭐 그래서 요 정도. 그래서 두 번째는 저는 마리에타는 계속해서 성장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마리에타는 사실은 알파레타보다 조금 더 집들이 올드거든요.
네네.
천구백칠십 년도 된 집 이천 스퀘어 피트 정도가 거의 오십오만에서 육십만 보시면 되거든요.
가격이 아주 낮진 않네요.
낮지 않죠.
네네네.
원래가 마리에타는 사실 화이트 피플들이 많이 살고 있고 라즈웰 뭐 이쪽은 학군이 제가 아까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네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피치트리 코너. 여기는 저희 한인들이 있는 둘루스 스완이랑 조금 근접하죠.
네.
그래서 뭐 이제 자녀 키우신 분들은 이쪽으로 이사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세요.
음,
왜냐면 교통이 좋아요.
네네.
다운타운 가기도 가깝고 투오파이브 빠지기도 가깝고 둘루스도 가깝고.
음,
그러니까는 이제 학군만 조금 떨어지는데 그게 아니면 다 선호하는 지역이고, 이쪽에는 사실은 투자용도 괜찮아서 피치트리 코너는 집 가격 싸지 않아요. 지금 제가 사실은 말씀드린 세 곳은 비싼 곳이 더 비싸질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해서 조금 더 당장 뭐 올해는 아니어도 한 long term으로 한 이, 삼 년을 보신다, 아니면 적어도 한 오 년 정도 내가 투자할 생각이 하시면 저는 챔블리. 챔블리는 이쪽 더 밑에 있어요. 챔블리 쪽이랑 그다음에 슈가힐.
슈가힐이 스와니하고 뷰폴 중간이네요.
슈가힐. 네.
네네.
네, 슈가힐도 사실은 정말 사, 오 년 전에 슈가힐이 아니에요. 지금 굉장히 개발이 많이 되고 있고 학군도 계속 좋아지고 있어서 슈가힐 쪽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네.
한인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네네.
그 다음에는 이제 지금 어, 신도시로 개발하고 있는 멀베리 시티라고 하나 도시가 생기고 있어요. 거기는 이제 비포드 쪽 위에요. 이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북쪽이라 조금 멀기는 해요.
네네.
그렇지만 그쪽도 전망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오늘 정말 그 삼십 년의 노하우를 담은 이야기들 정말 감사합니다. 하고요.
마음에 더 잘하겠습니다.
아유, 네. 제가 애틀란타 갔었을 때 느낀 점은 이 얼바인에도 한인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한인 상권, 뭐 교회 등등등을 정말 비교를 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잘 되어 있다라고 제가 느꼈어요.
<laughs>
그래서 요즘 이제 케이푸드 때문에 그 프랜차이저 분들이 미국에 많이 진출하려고 하세요. 그래서 오실 때 굳이 캘리포니아, 뉴욕, 뉴저지 말고 애틀란타 지역도 많이 보세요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년 사월에는 제가 많은 프랜차이저분들 모시고 제가 갈 거예요.
네.
그래서 그때 또 대표님을 또 직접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laughs>
오늘 좋은 말씀 다시 한번 감사하고, 대표님도 지금 유튜브 운영하고 계시죠?
새내기입니다. <laughs> 얼마 안 됐어요.
아, 네. 채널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셀리스 드림홈이요.
셀리스 드림홈. 네, 여러분들 셀리스 드림홈에 가시면 또 애틀란타에 대한 좋은 정보들 많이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네.
대표님, 오늘 귀한 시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또 다음에 애틀란타 소식 또 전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